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솔로몬의 이야기 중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솔로몬 하면 지혜의 왕이라 안 그럽니까? 실제 살아있던 인물이기 때문에 성경은 전부 다 실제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 또 실제로 일어날 이야기입니다. 어떤 그 성경은 어떤 그 뭐 우리의 소설을 허구라 그러면 뭐 허구와 같이 그런 것이 아니고 실제입니다. 과거도 있었던 일, 미래도 확실히 있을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성경에서 기록되어 있는 건 아니고 솔로몬의 이제 그 연구한 사람들이 써놓은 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는 한 가지 있어요. 사실 솔로몬의 재판에 대해서 이야기 있는데, 솔로몬이 이제 왕으로 등극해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을 때에 스바 여왕, 그리고 주위의 아라비아 이런 사람들이 많은 국왕들이 이제 솔로몬 왕의 그 부강한 나라에 구경하러 왔어요. 어떻게 해서 솔로몬 대왕이 이렇게 나라를 잘 다스리고 나라가 부자가 되고 이렇게 아름다운 궁전을 지었고 이렇게 했느냐 구경 왔는 거예요. 대표로 스바 왕이 있고, 그 솔로몬이 그것 때문에 솔로몬이 망하는데, 솔로몬이 이제 그 시험하려고 그들이 올 때 그냥 오는 사람도 있지만 격려하게 오는 사람도 있지만도 막 솔로몬에 대해서 막 확 어떤 거 올가미를 걸어서 솔로몬의 인기를 확 낮추려고 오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떤 나라에서 와서는 솔로몬이에게 시험하려고 그 이제 그 꽃을 하나 한 바구니 들고 솔로몬 왕에게 선물한다고 가져왔더라고요. 솔로몬이 저 좌석에 앉아 있고 거리가 멀죠. 좀 궁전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라요. 그래 문을 닫고 들어왔어요. 그래 더 멀리서 솔로몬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대왕이시여, 이 꽃다발이 진짜 꽃인지 얼마나 좋은 꽃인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지혜의 왕 아닙니까? 솔로몬이 착 지혜가 떠올랐어요.
그래 이 사람들은 뭐 못 맞히면 솔로몬을 아주 그 뭡니까 격하시켜 버리지요. 그렇게 소문에 지혜로운 왕이라 했는데 아예 아무것도 아니네. 그렇게 하려고 왔는데 솔로몬이 딱 그 꽃을 보자 다 신하를 불러가 지금 옆에 문들이 많이 있으니 창문을 활짝 다 열어라 그랬거든요. 옛날에는 뭐 온실은 그런 꽃이 없죠. 전부 다 꽃이 피는 봄부터 가을까지였습니다. 특별히 봄이 되겠죠. 문을 다 열어라 그랬어요. 저 뒷문까지 활짝 열어라 그랬어요. 조금 기다리면 제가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 가져온 그 왕은 저 뒤에 앉아 있고 꽃다발 앞에 딱 앉아놓고 조금 있으니 한참 있다 솔로몬이 내가 답변하겠습니다. 그것이 진짜 꽃인가 가짜 꽃인가 내가 평가를 내리겠습니다. 그래. 그리고 이 꽃 가져온 왕은 깜짝 놀랐지요. 쥐가 어디 저 멀리서 냄새도 안 맡아보고 어떻게 아느냐. 문을 열어놓고 한참 솔로몬이 기다렸어요. 조금 있으니 옆에 창문으로 뒷문으로 뭐가 옵니까? 벌과 나비가 날아드는 거라요. 벌과 나비. 벌과 나비가 들어와서 그 꽃다발에 앉고 꿀을 채취하는 거예요. 그래 이 <laughs> 시험 테스트로 하러 왔던 왕은 깜짝 놀랐죠. 코가 납작해졌죠. 그래도 그 뭡니까 그 애기, 갓난 애기, 죽은 애기 시험도 그건 성경에 나옵니다. 그때의 성경에서는 그 진리를 재판한 일이었습니다만은 그 꽃다발에 향이 있기 때문에, 생화기 때문에 벌과 나비가 날아듭니다. 만약에 조화로 해왔다면 벌과 나비가 안 들어오지요. 생명이 있으니 벌도 오고 나비도 옵니다. 생명 그렇게 규정합니다. 오늘은 뭡니까 이게 향이라면 우리가 냄새를 맡았을 때 기분이 좋은 거거든요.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에 어떤 거 막 업되게 해주고 기분을 좋게 만들고 기분을 나게 만들고 컨디션 좋게 만드는 것이 향 아닙니까? 저 썩은 뭐 거름이라든가 송작을 갖다 우리가 향이라고 독한 향은 되겠죠. 그것도 우리가 일단 향이라 했을 때는 아름답고 냄새 좋고 기분 좋게 하고 우리 속에 많은 호르몬이 생성해가고 엔돌핀이 나오게 만드는 그 향 아닙니까? 향. 향은 어디서 나옵니까? 향은 생명이 있다는 표시입니다. 향이 나온 생명. 생명이 있기 때문에 향이 나옵니다.
생명 없으면 그래, 그 왕이 가져온 꽃다발에도 생명이 있기 때문에, 생명이 있어도 그냥 생명이 있는 거죠. 활발한 생명이 꽃에 있기 때문에 그 꽃에서 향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거, 우리나라 시인 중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 칠판에 적어놓은 대로 향기 나는 신작 한 사람이 있습니다. 송명희 시인입니다. 1963년생, 그러니 얼마 좀 한 50, 60 가까이 돼요. 송명희 시인입니다. 이 시인이 얼마입니까? 22년이죠. 50 좀 넘으네. 뇌성마비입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뇌성마비, 온몸이 비틀어졌어요. 비틀어져가 글씨도 못 씁니다. 여러분들이 인터넷이나 들어가면 송명희 시인이 글씨 쓴 거 보면 압니다. 그 글자 몇 자 적는데 시간이 엄청 걸립니다. 제가 그 책을 읽어보았거든요. 그 사람이 생애를 읽어보니 태어나자마자 너무 뇌성마비가 되기 때문에 버렸습니다. 어디 버리느냐? 애기는 태어나면 조그만하지 않습니까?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뭐 2, 3kg 밖에 안 되는데 그냥 신문지에 두들 말아가 어디 버립니까? 쓰레기 그 모으는 집화장에 그거 던져버렸어요. 어떻게 하여 구사일생으로 사람의 손에 의해서 구출이 됐습니다. 이거 나는 그 책에서 봐 진짜 그런지 몰라. 그래서 가족들도 취급 안 했어요. 물건같이 취급했어요. 물건같이. 변신 이야기도 똑같죠. 변신 이야기 안 나옵니까? 유명한 이야기. 물건같이 취급했어요. 그이는 집에서 먹을 것만 주고, 그 조그마한 방에, 문간 방에 거기서 사는 거라요. 몸도 마음대로 뭐 움직일 수 없고 가누지도 못하고 하루 종일 그는 배달부를 통하여 어떻게 하여 성경을 하나 구해 받아서 방에서 그 읽기 시작합니다. 이 송명희 시인은, 그때 시인 아니죠. 송명희 아이는 성경을 얼마나 읽었는지 낡고 낡아가 몇 권 되는지 몰라요. 다 떨어졌어요. 성경 이야기하면 이 송명희 앞에 가면 할 말이 없어요. 너무나 성경을 많이 읽고 그는 오로지 성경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구원을 알고, 그 집에 혼자 있으면 다 이제 그 다음에 가서 이제 2층 방에 올라가서 거기서 생활하는데 좀 커서 이 성경을 보다가 어떤 날 되면 다 창문을 열는데, 열어놓고 있으면 뭐가 옵니까? 창문 열면 햇빛이 안 들어옵니까? 공기가 안 들어옵니까? 거기서 무슨 예수님의 향기가 들어온다 했거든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향이 참 온 전신에 덮는 거라. 그 시인은 그렇게 표현했더라고요. 예수 향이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마음의 평안을 주고 실제로 향이 코로 막 들어오는데 말로 다 할 수 없대요. 어디서 하십니까? 성경 안에서. 이 성경 읽다가 그걸 예수 향을 맡았어요. 성경 읽다가. 이 지금은 시인입니다. 그 시를 간증하러 다닙니다. 자기 생애를 갖다가 예수, 그 간증은 내가 고생했다 그 간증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 거, 예수 향기를 내가 가지고 있다. 그리스도의 향을 가지고 있다 해서 작가입니다. 이제는 유명인이 되었습니다. 송명희. 기독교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체험하는 거예요. 향기를. 어디 있어요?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체험하는 거예요. 누가? 송명희 시인은. 시인, 신자, 향기 나는 그 사람의 뇌성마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 굉장히 거북합니다. 그런데 얼굴 보세요. 거기서 향기가 나와요. 그 사람 송명희. 엄청나게 흉측한 얼굴인데도 향기가 나올 만큼 사람들이 다 도망갑니다. 이 귀신도 아니고 막 사람도 아니고 이치도 아닌데, 그러나 거기서 향기가 나와요. 그게 송명희 시인입니다. 그 송명희 그 자체 인격 안에는 뭐가 하나님의 향기가 꽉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시간 난 대로 시집도 있고 글 써놓은 거 생애도 써놓은 거 한번 읽어보세요. 참, 참, 참입니다. 우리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도록 그만큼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가 꽉 찬 시인입니다. 모세 산에 올라가서 뭐 받았습니까? 하나님 말씀 받고 내려오지요. 그 동 올라가서 얼마나 한 40일 이상 있었지요. 모세 그것을 뭐 했습니까? 잠 맞았습니까? 거기서 그리스도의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을 꽉 머릿속에 집어넣었어요. 막 그 하나님 말씀 받은 머리도 얼마나 컴퓨터같이 메모리가 좋아서 그 속에 다 집어넣었어요. 모세 오경 보세요. 그 속에 다 안 들었어요. 모세 머릿속에 다 들었어요. 뭐 적는 시간도 없어요. 그 속에 다 여호와의 말씀, 모세 오경의 말씀이 모세 속에 확 들어갔더니 사람이 확 바뀌어 버렸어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내려올 때에 얼굴에 광채가 너무 나는 거예요. 여호와의 광채, 여호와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가 모세 얼굴을 통해 확 몸을 통해 막 나타나니 사람들은 너무 강하게 나와니 겁을 집어보고 다 쓰러져 버렸어요. 그 모세는 그 자기도 몰라요. 나중 알고 얼굴에 수건을 감고 다녔다.
광채입니다. 광채. 서양의 조각가 그리고 화가들은 그걸 뿔을 갖다 그려요. 광채를 그릴 수 없으니 뿔을 갖다 그려가 모세의 얼굴을 표현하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먹고 내려왔어요. 광채 향이 행복의, 그거는 행복의 냄새입니다. 송명희 시인도 행복의 냄새 향이 나왔고, 모세도, 오늘 바울은 생명 있는 자에게는 그리스도의 향이 나온다. 향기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온다 했거든요. 본인 혼자는 뭡니까? 행복입니다. 평안과 행복. 평안과 행복과 기쁨이 속에 있는 사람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옵니다. 이건 뭐 테스트는 할 수 없는데 한번 보세요. 신자를 가만히 보면 막 근심, 걱정 같은 거 뭔가 모르게 그 나오는 향기가 아니고 악취가 나온 사람이 악취, 악취, 썩은 냄새가 나온 사람이 있고, 고린도 후서 2장에 뭡니까? 향기가 나는 사람이 있고 악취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악취가 나오면 그 속에 뭐가 없어요? 생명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수 생명이 없으니 더러운 냄새, 시궁창 냄새가 나는 거죠. 인물이 잘났단 말이 아닙니다. 그 속에 그리스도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 하나님의 향기가 있으면 아름다운 냄새가 나오는 거예요. 아름다운 냄새. 샤론의 꽃 예수 나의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답게 비소서. 그 속에 예수 샤론의 꽃 나의 마음의 사랑으로 비소서. 내 속에 예수 향이, 예수 생명이 막 피어나요. 그 89장 찬송입니다. 그런 향이 우리 속에 있어야 돼요. 그걸 갖다가 우리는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그 속에 예수 향이 있는, 예수 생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마음이 평안해요. 행복입니다. 행복. 겉으로도 드러납니다. 아, 저 사람 뭐 예수 믿는 사람인데 뭐 저 사람 목사라 저 사람 장로 권사라 그러는데 도대체 예수 냄새가 안 난다. 이런 말 많이 듣지요. 도대체 예수, 교인은 맞아요. 예수쟁이는 맞는데 냄새가 난다 이죠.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이나 안 받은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나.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그 자기가 하는 것, 자기가 내는 것. 아무리 바르고 붙이고 해도 생명이 없으면 거기는 뭡니까? 악취가 나고, 아무것도 꾸미지 않아도 생명이 있으면 거기 향기가 납니다. 누구? 그리스도의 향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향. 뭔가 사람 만나보면 알아요. 옆에 앉아가요. 앉았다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도 뭔가 풍기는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의 향 아닙니까? 또 어떤 뭐 누군가 뭔가 뭘 앉았다 가면 굉장히 기분 나쁜 사람이 있어요. 그 풍기는 향이 아니고 악취. 아까 사람 뭡니까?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향. 빛과 소금이 뭡니까? 그것이 나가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 이걸 가지고 전도도 나가고 선교도 나가고 봉사도 해야 되지. 그거 하나도 없이 가서 그거는 세상, 흔히 말해 세상에 하는 일과 똑같죠. 그리스도의 향, 예수의 향이 나가야 돼요. 예수의 향. 냄새, 예수의 향기, 예수 생명의 냄새, 구원의 냄새, 생명과 사망 두 가지입니다. 생명과 사망 두 가지 냄새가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롱 환자, <laughs> 나이롱 신자는 생명이 없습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니고 직분을 많은 걸 가져도 생명이 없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도 그 속에 생명이 없어요. 내 속에 생명이 자기 자신은 압니다. 구원의 확신부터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가 평소 생활에서 뭐냐? 평안입니다. 평안. 평안이 없으면 생명이 없거나 적거나. 교회 다니는데, 예수 믿는데, 목회하는데, 집사로서, 권사로서, 장로로서, 목사로서 있는데 생명이 없으면 불안합니다. 평안이 없어요. 평안이 없어요. 평안. 평안하냐? 예수님 묻는 거. 네 평안하냐? 네 정말 내 제자 맞느냐? 그럼 네 평안이 있냐? 물었습니다. 그럼 평안을 얻어야 된다. 평안이 없으면은 생명이 없습니다. 겉으로 뭐 강사로 강단에 와서 막 강의를 하지, 막 열배를 토합니다. 성령 받아라 불 받아라 하면서, 성령 받아라 불 받아라 하면서 막 저는 가끔 몇 사람 보았어요. 짧은 인생 살면도. 근데 나중 뭐 향기가 하나도 없어.
악취에 그 사람이 가더라고요. 악취에. 악취가 뭡니까? 시궁창 향기에, 독가스 가득 향기에 그 사람이 그걸로 가더라고요. 참 제가 많은 갈등을 일으켰어요. 정말 저 사람이 예수 믿고 천당 갔겠나 이 생각도, 뭐 그거는 뭐 하나님 하실 일이고, 그러면 안 되지요. 열심도 아니고 노력도 아니고 외우는 것도 아닙니다. 뭐야? 내 안에 저절로 향기가 나오는 평안이 있어야 됩니다. 평안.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시. 그 덮어줘야 돼요. 내가 하는 거 이거 하늘에서 내려와 나를 덮어주고, 그게 그리스도 향기입니다. 인물 잘나고 화장 많이 하고 좋은 옷 입는 것이 아니고, 아무도 그때 꾸민 것 바르는 것 없어도 내 속에서 나오는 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 만나면 대단 편합니다. 저는 늘 전에 말씀드렸죠. 저는 악수하면 알아요. <laughs> 목사님들은 악수를 잘합니다. 노회도 가서 악수, 시찰에도 악수, 집회도 악수, 만나면 악수, 헤어지면 악수, 만나고 악수, 헤어지고 또 악수합니다. 척 만나면 아무리 처음 보는 사람도 그냥 눈 감고도 척 만나면 뭐가래야 향이 있다 없다 판단이 딱 나버립니다. 그래 저하고 악수 <laughs> 하자는 사람 없겠네. 이 방송 듣고 나가서는 만나면 알아요. 그 사람이 농사 짓는 사람이 됐든 손이 거칠게 이래도 그게 아니고 거친 손에서도 뭐가 나오냐, 아주 예수님이 부드러운 향이 손을 통해 저는 알아요. 지금도 알아요. 그거는 지금 변하지 않았어요. 지금도 딱 대면 알아요. 손만 딱 대면은 그 사람의 뭐 우리 신앙의 격을 알게 되고 그 사람의 평안의 생명을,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아무 말 안 해도 겉으로 아무리 떠들고 신앙 좋은 척하고 기도 많이 하고 막 열심히 하고 금식한다 해도 손을 탁 대면 아는데요. 아주 뭐 짧은 시간에 측정하는 게 손 대면 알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신비주의 아닙니다. 그거 그냥 제가 살아온 경험이 그렇다고 그래요. 그 경험하고 그 사람 생애를 딱 보면 똑같아요. 그리스도의 향이 나타나요. 그리스도의 향기. 예수쟁이 냄새가 나야 돼요. 예수쟁이 냄새가 아니고 그리스도의 향이, 그리스도의 냄새가 그 사람을 통하여 밖에 나가는 것이 빛과 소금의 역할입니다. 그 사람이 전도사요, 전도자요, 그 사람이 선교사입니다.
그리스도 향기. 망하는 자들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생명으로부터 생명이 이르고 망하는 자에게는 사망의 냄새가 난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자, 기독교 방송 잘 보세요. 많은 메신저 설교자가 많이 나오지요. 벌써 딱 보면 얼굴에 뭐가 나오냐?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 사람 말 잘하고 뭐 감미로운 말하고 그런 말보다는 그런 말이야 연습하면 돼요. 어떤 부흥사는 자기 부흥사 훈련하게 세워놓고 말을 갖다가 막 사람을 감동시키는 말 한다고 농담도 하고, 앞으로는 인공지능 목사가 나오면 농담 없습니다. 인간을 감동시키는 그런 말도 안 합니다. 생명의 말씀, 그리스도의 향기 말씀을 설교 전하니 사람들이 그쪽으로 다 갈 겁니다. 앞으로 신학에도 목사할 목사 쓸 자리가 없습니다. 왜? 누가? 로보트가, 인공지능이 다 설교합니다. 정확 무한 하나님 말씀만 딱 전하기 때문에 사람은 틀리고 많고 실수도 많고 숫자도 틀리고 말도 틀리고, 그러나 그것은 뭐 없는가? 그리스도의 향기는 없어요. 인공지능은. 그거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가? 아주 고유의 특별한 인간만이 받을 수 있는 건데, 일단은 평범한 설교는 로봇가 잘해요. 그러나 그의 향을 내는 거는 로봇은 못합니다. 인간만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사람의 생기가 나야 되지요. 죽은 사람과 같은 사망의 사람으로 사망의 냄새가 나면 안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하느냐? 방법. 그러면 내 속에서 생기가 나가려면 생기가 나가야 돼. 향기. 생기가 나가려면 어떻게 하느냐? 아까 뭐라 그랬죠? 송명희 시인이 말씀이라 성경. 모세는 산에 가서 성경 광채 얻는 것. 성경입니다. 성경. 방법은 방법 중에 방법이 성경입니다. 인격을 도야하는 것도 아니고 수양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 자체래요. 모세가 물론 기도했습니다만 송명희 시인도 기도했으면 먼저 말씀입니다. 성경을 딱 입력하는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이 생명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을 때 거기서 향기가 나오는 거라요. 생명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면 저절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옵니다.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이라는 냄새가 나온대요. 생명의 냄새가 사회를 살립니다. 빛의 역할도 하고 소금의 역할을 합니다. 사망의 냄새를 가지고 아무리 가봐요. 요즘 왜 미국에서도 기독교를 굉장히 취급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한국보다 더 많이 급락하고 있는 미국 교회입니다. 굉장히 거부합니다. 교회를 갖다가 미국 사회에서도. 한국도 안 그렇습니까? 코로나 때문에 더 알았죠. 더군다나 이단 다 그 사람들은 다 교회 크리스찬 줄 압니다.
그것도 교회가 왜 그러냐? 저희한테 전화를 많이 옵니다. 교회는 똑같은 교회 아니다. 이만희 교회와 우리는 다르다. 그래 설명해도 그 사람 안 믿어요. 똑같은 교회 다 예수, 십자가, 성경 찬송 다 하는데 그토록 사회가 지금 교회를 갖다가 비판하고 멀리하고 배척하고 큰 소리 못 쳐요. 이제는 교회가. 이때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사람이 교회에서 많이 나와야 돼요. 예수 향기를 가진 사람이 그게 빛을 역할하고 소금의 역할을 합니다. 사회에 나가서. 그것 없는 지금 가짜가 정치계나 교회도 가짜가 제가 볼 때 엄청나게 크게 많이 인기를 얻고 있고 가짜 속에 사람들 우 떼거지로 몰려가고 가짜 가지고는 생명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는 일은 못합니다. 이거는 흉내내는 것도 아닙니다. 내가 말씀이 속에 들어갔어. 생명의 근원, 향기의 근원이 이 말씀이 들어갔어. 말씀이 들어가요. 말씀. 말씀이 성경이 내 속에 들어가서 그 향을 쫙. 향수 뚜껑을 왜 넣었습니까? 그 속에 향 근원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성경 그리스도의 향기가 내 속에 들어있어야 향이 나갑니다. 성경은 하나도 없는데 뭐 향이 나가겠습니까? 인본주의밖에 안 나가고 다른 어떤 거 잡다한 것이 나갔죠. 메시지 들어보면 압니다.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있습니다. 책을 많이 읽고 여러 가지 연구한 박사들이 있습니다. 말은 잘합니다. 굉장히 미사여구로 말하지만 그 속에 뭐 생명이 없 생명. 우리는 그것을 보는 눈이 열리도록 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저 사람이 생명이 말이냐 사망이 말이냐 그 판단하고 분별할 수 있는 내가 실력자가 되어야 됩니다. 말씀이 내 속에 꽉 있으면 딱 말씀 끄집어내 보고 아, 저 사람은 생명이 없다. 그런 설교는 들을 필요 없어요. 송명희 씨는 설교 들어갔습니까? 방에서 혼자서 예배드리고 혼자 성경 속에서 생명을 하고 그 그리스도의 향기가 꽉 찬 사람이고 직접 그거는 물리적으로 냄새를 맡았다고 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성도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되려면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빨리 많이 읽어야 됩니다. 그것이 포토리딩입니다. 그게 P.M 독서법입니다. 그걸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이 내 속에 꽉 차는 그런 정말로 행복한 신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